라고 생각하나요? 왜냐하면 여기에서는 설일체유부까지는 37조도품을 다 얘기하지 않아. 37조도품 가운데서 뭐를 얘기한 거예요? 설일체유부는 37개 중에서 한 가지 사념처를 집중적으로 얘기하고 그 다음에 오정신관을 얘기했어요. 그런데 이 대승에 와서는 사념처뿐만이 아니라 37조도품을 다 골고루 닦는 것을 얘기한다. 왜 그러겠어요? 대승은 원만해야 되거든. 대승은 지혜도 있어야 되지만 공덕도 있어야 되고 복덕도 있어야 되고 방편도 있어야 돼. 자, 방편력은 어디에서 붙들어져요? 37조도품에서. 사여유족, 신통력이 있어야 방편을 마음대로 쓰지. 그래서 사여유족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공덕과 복덕이라고 하는 것은 또 어느 측면에서 다스려요? 오근과 오력의 조화라고 하는 측면에서 다스려요. 그렇다고 해서 이 초기불교나 설일체유부에서 37조도품을 안 닦는가요? 닦아요. 강조점을 다 이 초기불교나 사실 냉정하게 교학적으로 얘기한다면 초기불교 설일체유부 중관유식 37조도품을 다 닦아야 돼. 그런데 꼭 필요한 것이 초기불교나 설일체유부는 뭐예요? 사념처. 자기 번뇌만 다스리면 돼. 공덕은 좀 약해도 돼. 왜 그래요? 나만 해탈해도 괜찮아. 그렇다고 해서 초기불교에서 다른 사람을 해탈시키지 말라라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아라한이 되는데 필수적인 요건이 아니에요. 근데 보살이 되는 필수적인 요건은 뭐예요? 다른 생명들도 해탈시키게 하는 것이 필수적인 요건이기 때문에 나 자신의 번뇌만 다스리는 것만 가지고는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필수적으로 37조도품이, 저쪽에는 선택적으로 37조도품이 들어간다. 어떻게 이해가 되나요? 자, 이렇게 여기에서 자량이가 끝나요. 자량이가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가행위를 해야 되는데, 가행위 수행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여기까지 질문 있으면 질문 받도록 하겠어요.
질문 없으면 그러면은 가행의 수행을 할 때 초기 불교에서는 가행의 수행이 뭐가 될까요? 자, 여기에서는 설일체유부를 이제 이렇게 설일체유부에서는 아주 아주 조직적으로 저렇게 설명을 해놨어요. 사념처의 자상, 가행위에서 사념처의 자상과 아니 사념처의 공상을 닦는다. 그래서 신수심법 가운데서 이 가행위에서는 뭐가 강조되는가 하면은 설일체부에서는 뭐가 강조되겠어요? 추측? 수월스님, 사념처 가운데서 이 설일체부의 공상에서 신수심법 가운데 무엇을 강조하겠어요? 가행에서는 법념처. <laughs> 법념처를 강조를 해요. 사념처 중에서 법념처를 강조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심념처하고 법념처 이거를 만약에 논문을 사념처를 이렇게 쓰게 된다면 심념처와 법념처를 내가 그동안 남방에서 교를 한 분이나 아니면은 실참을 수행한 분이나 이 심념처와 법념처 속에서 정리가 된 사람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심념처와 법념처를. 이제 나는 이 심념처와 법념처가 정리되게 된 계기가 어디에서 발생했냐면은 다들 저마다 각각 다 틀려요. 태국에 있는, 미얀마에 있는, 스리랑카에 있는 그런 분들 다 틀린데, 나는 세웅민센터에서 심념처를 강조할 때 이 빠라마따, 빠라마따 찌따, 찌따가 심이에요. 그래서 찌따에도 빠라마따 찌따가 있고 삼무르띠 찌따. 그러니까 진제의 마음이 있고 그 다음에 속제의 마음이 있다라고 주장하고, 이 심념처는 진제의 마음을 봐야 심념처라고 할 수 있다라고 세웅민센터에서는 그렇게 얘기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대념처경에서 심념처 할 때 16개의 심이 기록돼 돼 있잖아요. 16개의 심 중에서 탐심이 있고 없고, 진심이 있고 없고, 치심이 있고 없고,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그것을 탐심, <clears throat> 진심, 치심이라고 그렇게 얘기해 봐요. 자, 그러면은 탐진치 가운데서 무엇이 진제의 마음이고 무엇이 속죄의 마음일까요? 자, 추론, 추측. <laughs> 자, 지금 여기에서 일단 힌트 들어갈게요. 지금 여기에서 논리적 가능성은 세 가지밖에 없어. 자, 첫 번째, 탐이 진제의 마음이다. 두 번째, 심이 진제의 마음이다. 세 번째, 탐심이 진제의 마음이다. 자, 이 세 가지 중에서 자, 추론을 한번 해봐요. 어느 것이 진제의 마음일까요? 탐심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논리적 가능성은 탐, 심, 탐심 세 가지예요. 어느 것이 진제의 마음일까요? 심이죠. 자, 새용민 센터에서는 이 마음을 보는 것이 바로 뭐라고 하느냐? 이 마음을 보는 것이 바로 이 심념처를 관하는 것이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빨리어로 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은, 빨리어로 보면은 여기에 마음이 있는데 탐하는 마음과 탐심과 함께 일어나는 마음, 진심과 함께 일어나는 마음, 치심과 함께 일어나는 마음이라고 했어. 자, 여기에서 문장이 얘기하는 것이 뭐를 강조하겠어요? 탐진치를 강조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것과 함께 일어나는 마음을 강조하는 거예요? 마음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념처경의 심념처 빨리어를 보게 되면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그래서 로바 사하자 찌따, 로바 탐심과 사하자 함께 자 일어나는 마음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논문을 쓰려고 하면은 먼저 이 빨리어 원문을 대념처경을 가지고 심념처 빨리 원문을 이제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러분들 그 청정도론에 보면은 빤냐 지혜 챕터에 마음이 89개의 마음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89개의 마음. 얘기 들어봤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89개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1번 89개의 심소와 일어나는 마음을 얘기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마음 자체가 89개가 있다는 것인지, 여러분들 어느 게 맞는 것 같아요? 1번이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증거. 왜 그런 것 같아요?
설명한 10년
그러면 이제 증거가 나와야 돼요. 어디서 증거가 나오냐면은 먼저 아까 말한 청정도론의 해품에서 여기에 89개의 째따시카 심소와 함께하는 마음을 설명했어요. 요거를 예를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예문이 뭐가 들어와야 돼요? 두 번째 이게 이런 것이 어디에 있을까요? 요게 아비담마따 상가라고 들어봤어요? 아비담마 길라잡이라고 하죠. 아비담마 길라잡이의 벽두에서부터 마음에 대해서 마음의 89가지에 설명했어요. 그 마음의 89가지가 바로 뭐냐면은 쉬운 두 개의 째따시카 심소가 89가지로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쉬운 두 가지의 심소가 크게 선한 심소가 있고, 그 다음에 악한 심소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선악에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심소가 있어요. 자, 이 쉬운 두 가지가 얽혀서 일어나는 양태가 89가지고 그때그때마다 일어나서 알아차리는 마음이 89가지 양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89개가 있다는 것이 아니고 심소가 89가지의 경우로 나눠지는데 마음이 거기에 따라가기 때문에 89개의 마음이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기를 어디서 가져와야 되느냐? 하나는 청정도론의 해품에서, 또 하나는 아비담마 길라잡이 1장에서 여러분들은 마음은 8가지, 89가지 경우의 수로 나타나지만 마음 자체는 아는 마음 하나일 뿐이다라고 결론적으로 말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는가요? 자, 이게 이해가 되면 나머지 다른 학파들하고 얘기하는 것이 아주 수월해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심념처라고 하는 것이 그렇다면 이 탐진치의 다양한 색깔이 일어나는 것을 보는 것은 그러면은 무슨 염처에 들어가겠어요? 신수심법 가운데서.
법념처. 그래서 이 법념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지불이라고 들어봤어요? 깡통을 이렇게 깡통에다가 그 숯을 집어넣고 이렇게 정월 대보름날 이렇게 손목을 돌리면 그러면 깡통이 쑥 들어가면서 원을 불로 만든 원을 그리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내 손목을 쳐다볼 수도 있고 깡통을 쳐다볼 수 있는데 어느 게 보기가 쉬워요? 에헤이, 깡통이 보기 쉬워요? 내 손목이 보는 게 쉬워요? 손목은 이게 돌아가도 얼마 안 돌아가지만 깡통은 아주 세게 돌아가서 그 원으로 보이지 진짜 깡통이 하나하나가 보이지가 않잖아요.
깡통 안 보면 안 되는데.
깡통은 원으로 보인다니까. 이게 이제 빨리 돌리면. 근데 이건 빨리 돌려도 그냥 볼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이거를 마음으로 친다면 심소는 깡통으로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심소를 보는 것은 너무 많고 빨라서 어렵고 심을 보는 것은 단순하니까 더 쉬울 수 있어. 그래서 이 심소, 법념처를 관하는 것이 더 복잡하고 어렵다. 자, 여기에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해력이 좀 받쳐주니까 한 번 더 나가서 <laughs> 내가 법념처를 심소라고 했어요. 자, 심소라고 했는데 심소가 오온 가운데에서 크게 매소로 나눠져요. 수, 상, 행으로 나눠지잖아요. 식. 자, 지금 여기에서 이 아비담마 용어로 얘기하면은 식은 뭐가 돼요? 요 식은 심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심소 수상행은 어떻게 돼요? 법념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념처 가운데에서 이미 뭐가 나와 있어요? 신수심법 가운데서 뭐가 나왔어요? 여기서 빼줘야 될 게 있어요, 없어요? 신, 수, 심, 법, 요 수상행 겹쳐지는 게 뭐가 있어요? 수가 겹치잖아요. 그래서 이 법념처에서는 수가 빠지고 상과 행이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 이해가 되는가요? 그래서 법념처를 명확하게 표현한다면은 이 상 개념들과 그 다음에 행, 욕망들을 관찰하는 것이 법념처다. 자, 이게 이해가 되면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이게 이해가 안 되면 더 이상 앞으로 안 나갈 거예요.
그럼 그 관찰하는 게 심념처 아닌가요?
뭐라고?
그게 심념처 아닌가요? 욕망들하고 그걸 관찰하는.
지금 내내 지금 설명하니까 그러네. 그 욕망들을 관찰하는 것은 그걸 아는 마음을, 욕망들과 함께 일어나고 욕망들을 아는 마음을 관찰하는 것이 심념처고, 욕망들 자체는 법이 된다 라고 지금 전에 설명하지 않았나요?
조금 전에 설명했어요.
조금 전에. <laughs> 그러면 한번 설명 좀 해줘봐요. 만초 스님에게.
아닙니다, 저 <laughs>
아, 다 알아요? 몰라. <laughs>
아, 계단이 중요한
아니, 이게 빨리 해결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까지 전 세계 학회에서 나처럼 이렇게 아주 칼로 무를 쓸어버리듯이 심과 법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사람은 아주 드물어서 이걸 듣고 바로 순간으로 납득을 안 해도 그건 당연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지금 다시 질문을 해보세요. 지금 다시 어떤 것의 문제가?
저 도표에서요.
네.
초기불교 1태부 중관 유식 큰 이렇게 나오잖아요. 저기 한 칸을 더 만들어가지고 현대불교가 들어갈 수가 없나요?
현대불교? 들어갈 수 있지. 그런데 이제 이거 과거에 있었던 것을 먼저 잘 숙달하고 그 다음에 응용이 이제 나와야 되지.
예.
지금 과거의 것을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응용이 나가면 그 다음에 이것도 저것도 안 되니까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이 과거의 것을 이렇게 설명하는 것을 잘 이해했다가 논문 쓸 때 그게 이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예.
논문 쓸 때.
네, 근데 그게 들어갔으면 참 좋겠다는
좋지. 그게 굉장히 중요하지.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할 자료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지금 내가 여기서 borderline을 약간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논문을 쓸 수 있는 거리가 되는 거. 지금 내가 얘기했잖아요. 현대 학교나 수행하는 학파에서 정립이 잘 안 돼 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전부 내가 하는 얘기는 신학설에 해당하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논문을 쓸 여지가 거기에서 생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지금 내가 뭐라고 그렇게 정리를 하느냐. 그러면 세 번째 증거를 댈게요. 내가 이렇게 명확하게 심과 법을 나눌 수 있는 것은 아까 그 두 가지 이유에서 얘기했고, 세 번째로는 내가 우연히 설일체유부의 주석서를 보고 대비바사론을 보다 보니까 대비바사론에서 아주 명쾌하게 저렇게 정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아주 즉각적으로 그것을 보자마자 그 대비바사론의 나와 있는 설일체부의 학설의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낭방보다도 더 확실하게 정리가 되었다라고 판단을 했다. 자, 그래서 지금 내가 얘기하는데 뼈대는 대비바손에 두고 있다. 이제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심과 법을 나눈 거 만초스님 정립이 됐어요? 아니면은 설명 더 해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밑에가 조금이라도 분명하지 않으면 지금 내가 앞으로 위에다가 벽돌을 쌓아두면은 와그르르 무너질 수 있어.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질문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나는 공부를 한 지가 오래돼서 지금 공부하는 사람들이 무엇이 문제인지를 잘 몰라. 나는 작은 문제나 큰 문제나 다 쉬워 보이기 때문에 질문을 하지 않으면은 내가 설명해야 될 그런 저기를 못 느끼거든. 그러니까 질문을 반드시 해줘야 돼요. 통과가 돼요?
제가 지금 화가 났어요.
화가 났다고?
화가 났다고 치고.
아, 화가 났다고. <laughs> 예를 들어서 화가 났다.
자기가 화가 나는 거 자기가 알잖아요?
응, 그렇지.
그게 법념처예요?
자, 화가 났을 때 위파사나를 조금 해봤다면 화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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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남이라고 알아차리게 되죠. 자, 처음에는 화냈다라고 하는 그 성남의 상태예요. 자, 그런 상태인데 두 번째로는 뭘로 가냐면은 화남, 화남이라는 개념으로 넘어갔어요. 선난 에너지의 상태하고 이 개념의 상태하고 등가가 돼야 안 돼요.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차리는 대상이 화났다는 에너지의 상태에서 화남이라는 개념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마음은 우리 불교에서는 한 찰나에 한 번, 동찰나에 한 가지밖에 일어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나는 에너지를 알아차리지 않으면 얘가 계속 가는데 여러분들이 방향을 어떻게 뭘로 틀었어요? 화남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틀어버렸잖아요. 그럼 얘는 혼자 가다가 저절로 사라져버려요. 사라져버리고 화남이라는 개념만 남았어. 근데 개념은 어디에서 온 거예요? 화난 에너지의 상태에서 온 거잖아요. 근데 에너지가 사라지니까 얘를 붙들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있어요. 붙들 필요가 없죠. 그러면은 화냄이라는 이름도 같이 땅에 떨어져요. 근데 떨어지기 전에 화남이라는 상태가 있고 화남을 아는 상태가 있어요. 그런가요? 자, 화남을 아는 상태하고 화난 상태하고 같아요, 달라요? 근데 화남이가 하고 화남을 아는 상태가 이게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환함이 하나가 있고 환함을 아는 마음이 하나가 있는데 이 아는 마음은 심이고 환한 상태에는 심소예요. 그래서 환한 상태가 심소, 환한 상태가 법이고, 그 다음에 환한 것을 그 환함이라고 이름을 붙이는 것은 그것은 좀 더 정명확하게 하면은 화낸 상태는 수상행 가운데서 행이고, 그 다음에 환함을 아는 상, 환함이라고 이름을 붙이는 것은 그것은 뭐예요?
상태가 심소, 아는 마음,
상이고, 그 다음에 환함을 아는 상태는 뭐예요? 식이에요. 심.
식심.
환함을 아는 상태는 심이에요. 왜 대답이 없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화낸 상태는 행, 욕망이 일어난 상태예요. 그것은 탐진 양쪽을 다 행이라고 그래요. 자, 그런데 거기에다가 이름을 붙이면 환함, 환함이라고 붙이면 그러면은 그 이름은 뭐에 해당해요? 오온 가운데? 상으로. 그래서 행에서 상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그 상을 다시 쳐다봐. 그러면은 그 쳐다보는 것은 오온 가운데 뭐가 돼요? 식이 돼요. 요게 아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다시 또 다른 차원으로 넘어갔어. 그래서 행에서 상으로, 상에서 식으로 넘어갈 때 이 행은 벌써 끝나버리고 없어. 이렇게 해서 다스리는데 이 상과 행은 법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아는 마음은 심에 해당한다. 그래서 아는 마음하고 알려진 내용물, 그러니까 알려진 내용물은 환한 상태, 환함을 아는 것, 이런 것은 내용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째따 시카, 마음에 의지한, 마음에 의지해서 일어나는, 마음에 구속된 혹은 색깔 있는 그런 식으로 번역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는 마음은 식이고, 그 다음에 이것을 알려진 내용물은 그것은 법이에요. 그리고 심소라고도 하고. 그래서 알려진 내용물을 관찰하는 것은 법념처고, 아는 마음을 관찰하는 것은 심념처다. 내가 언어로는 다 표현이 돼 있기 때문에 만약 이해를 못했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완전히 몰두해서 안 들어서 그럴 수가 있고, 그건 다음에 녹화된 것을 몰두해서 들어보면 언어로 표현될 수 있는 건 다 설명이 돼 있어요.
그럼 법과 심소는 항상 같이
법이 바로 심소라니까.
법,
법이 심소인데, 자, 여기에서 그러면 수상행이 심소야.
법이 심소.
지금까지 쭉 얘기했잖아요.
일광스님, 지금까지 내가 늘 얘기한 게 수상행위 심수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수를 법념처로 넣을 수 없어. 그 이유가 뭘까요? 수와 상과 행과 차이점이 단 한 가지가 있어. 수는 지금 현재 내가 느끼는 것이고 상과 행은 과거의 것들을 요리한 것이 상과 행이에요. 차이가 있나요? 그러면 만약에 과거의 수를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과거의 수를 생각하면 수에 속해요? 상에 속해요?
상입니다.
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는 법념처에 못 들어가는 거라, 안 들어가는 거라.
상을 통해서 지금 현재 느낌을 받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이제 벌써 한 찰나 이전이죠.
근데 행은 지금 즉시 일어나는 거 아니겠어요?
행은 지금 즉시 일어나지만 무엇에 대해서? 개념에 대해서. 상도 지금 즉시 일어나는 거예요. 상이 즉시 일어나는데 이 수는 개념을 통하지 않고 상과 행은 개념을 통해서 일어나는.
제가 왜 그게 헷갈리냐면요. 아까 그 말씀하실 때 가행위에서 그 수행 방법에
법념처에 수행을 한다.
공상 반할 때 신수심법에 대해서 입법 신수심법의 공상에 대해서 반한다고 이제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수가 빠지고 이러니까
수가 이제 기억에 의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상이라고 하는 측면 속에서.
여기서 공상을 반할 때 신수심법의 수는 뭐예요?
똑같은 질문이겠는데요. 화가 난다 그랬을 때 화가 남에다가 이름 붙이기 위해서 화남이라고 아까 설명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화남이 아닌 고전 화난 상태를 본 그 상태랑 화남에 이름 붙여진 화남을 보는 것 그 두 개는 다르지 않을까요?
다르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설명을 요 앞부분 것도 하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름 지어진 거에 대한 설명만 지금 하셨거든요. 이름 지어진 예 말고 다르다고 생각하는 화남 예. 그러니까 화남만 딱 첫 번째 받는 예에 대한 설명도 이렇게 하나를 해주시면
이제 이게 이제 남방에서 수행 방법이 둘로 크게 나눠지는데, 이름을 붙이는 학파하고 이름을 붙이지 않는 학파가 있어요. 근데 이름을 붙이는 학파가 많은데, 자, 이름을 붙이지 않고 환한 상태를 관찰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아는 것, 그렇게 되면 스님이 얘기하는 것이 되거든요. 지금 나는 어떤 카테고리로 설명하냐면은 화냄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이름을 보는 것으로 설명을 했어요. 근데 내가 이것을 선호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유식에서 가행위의 순서가 이 이름이 들어가. 그래서 이 이름을 빼버리게 되면 그러면 유식의 가행위의 순서하고 매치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거하고 매치시키려고 두 가지 방법 중에 요거를 지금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현대인들의 거의 대부분이 아주 1%를 제외하고는 이름을 붙이고 알아차리는 것이 훨씬 집중하기가 쉽고, 그 다음에 유식에서 그걸 사용했기 때문에 매치시키기 위해서 지금 그것만 위주로 설명하는 거예요. 이해하겠죠? 그래서 이제 조금 있다가 유식에서 이 가행위로 알아차림의 순서를 어떻게 하는지를 보면은 이제 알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스님이 얘기한 것은 지금 법념처 위주라고 했지 그냥 그 신수진법을 뭐 다른 것을 하지 않는다라는 게 아니라 가행위에서는 점점 법념처 위주로 수행을 한다. 그렇게. 그 다음에 가행위와 그 다음에 그 자량이와 가행위 사이에 막 그때 딱 끊어지는 선이 있는 것이 아니고, 지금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는 것은 그 자량의 수행을 하다가 바로 가행위로 넘어가기도 하고 이제 그런 하는 것이니까. 자, 그러면은 휴식을 조금 취하고, 자, 그러면 어떻게 이제 유식의 가행위가 어떤 식으로 구체적인 수행법과 그 다음에 이론적으로 나오는지 지금 우리 그거 얘기하려고 앞에 이제 바탕을 지금 설명한 거예요. 이거 지우지 말고 나중에 유식까지 다 한 다음에 그걸 잘 해가지고 학감스님이나 아니면 학인들 중에서 같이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이거 도표로 해서 잘 정리해 놓으면, 이게 내가 지금 여러 번 했는데 할 때마다 잘 잊어버리더라고. 그래서 아예 도표를 가지고 다녔어요. 도표를.